안녕하세요. 우리 모두의 더 나은 내일을 그리는 털털이입니다. 네. 여러분, 다들 피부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죠? 이번 겨울에 날씨도 엄청 추웠고 건조했어가지고 피부도 많이 망가졌을 텐데 아마 정말 많고 많은 피부 고민 중에서 남자들 피부 고민은 아마 딱 이 세 가지 정도가 될 것 같아요. 트러블, 흔적, 그리고 모공. 이건 사실 어쩔 수 없는 게 남자들이 여자들보다 평균적으로 피지 분비량이 다섯 배나 많대요. 이건 체질적으로 그런 거라 진짜 어쩔 수가 없어. 결국 피지가 많아져서 모공이 커지고 트러블이 생기고 또 트러블 생겼던 자리에 흔적이 남고, 이게 악순환이 되면 진짜 답이 없어요 진짜. 그래서 오늘은 남자들의 대표적인 피부 고민을 정말 쉽고 편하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진짜 솔직하게 말하면 가장 편한 방법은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laughs> 개인적으로 피부는 좀 타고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드라마틱한 변화를 위해서는 다시 태어나는 게 맞긴 해요. <laughs> 그래도 저처럼 이렇게 좋은 피부로 태어나지 않은 사람도 노력을 한다면 이랬던 피부에서 지금 제 피부 정도까지는 충분히 달라질 수 있으니까 음, 우리 다 같이 노력해 보자고요. 일반적으로 스킨케어라고 하면 토너, 앰플이나 세럼, 그리고 크림 이 순서대로 아마 진행을 많이 하실 텐데 때에 따라서는 좀 기능성 제품을 중간에 넣기도 하고 뭐 크림을 바꾸거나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한단 말이에요. 심지어 이게 피부 고민마다 뭐 트러블 관리, 모공 관리, 뭐 흔적 관리 이렇게 다 따로 진행하려고 하면 각 용도에 맞는 제품도 잔뜩 놔두고 그때그때 막 바꿔줘야 돼요. 사실 이건 제가 매일 하고 있는 일이긴 한데 진짜 복잡한 거 인정해요. 음. 저도 이렇게 관리를 하는 게 익숙해지는데 굉장히 오래 걸렸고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은 다음에 어느 정도 이제 정착이 됐단 말이에요. 개인적으로 남자들한테 특히 피부 관리를 좀 처음 해보시는 입문자분들한테는 좀 이렇게 심플한 루틴을 만들어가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어쨌든 피부 관리라는 게 그러니까 매일 해줘야 되는 거고 이게 습관화가 제일 중요한 건데 막 처음부터 무작정 막 화장품 다 사두면 그냥 그대로 방치해두고 나중에 그냥 귀찮아서 그냥 스킨 로션만 쓴다니까요. 그 화장품도 다 아까워서 어쩔 거야. 이럴 때 남자들은 보통 스킨 로션만 바르실 텐데 아예 안 바르는 것보다 물론 낫긴 한데 이제 사실 스킨 로션 제품들은 이제 약간 수분 케어 위주로만 기능을 한단 말이에요. 아무래도 스킨 로션에는 좀 고기능성 성분이 좀 빠져 있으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남자들의 대표적인 피부 고민을 좀 유의미하게 해결해 주지는 못해요. 그렇다고 고기능성 제품을 무작정 쓰면 이제 아무래도 우리 피부가 연하잖아요. 특히 면도를 매일 하는 우리 남자들은 피부 장벽이 멀쩡하기가 쉽지 않단 말이지. 이런 상태에서 고기능성 제품을 잘못 쓰게 되면 오히려 피부가 더 난리 난다니까요. 그래서 결론은 입문자들 중에서 이제 트러블, 흔적, 모공 관리를 하고 싶으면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이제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제품을 고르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추천드리려는 제품은 무슈제이의 레티놀로지 제품 두 개예요. 제가 다양한 기능성 성분이 들어간 제품을 사용하면서 개인적으로 좀 좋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이제 레티놀이거든요. 레티놀은 아마 이런저런 제품을 조금이라도 찾아보신 분들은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레티놀을 보통 이제 안티에이징 모시기로 이제 홍보를 많이 하는데 이제 사실 레티놀은 여드름 치료제로 개발됐던 거 아셨어요? 그래서 레티놀은 여드름, 흔적, 색소 침착, 모공 탄력 개선, 뭐 피지 조절까지 그냥 싹 다 진짜 그냥 싹 다 도움을 주는 그런 원료예요. 진짜 쉽게 말해서 남자들한테 좋은 원료다 이겁니다. 음. 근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어요. 순수 레티놀은 그냥 그대로 사용하게 되면 효과가 너무 좋다 보니까 피부에 좀 자극이 갈 수 있거든요. 우리 몸에 좋다고 하는 예방주사를 맞더라도 이제 부작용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런 거랑 비슷한 원리예요. 근데 이 무슈제이의 레티놀로지 제품들은 레티놀을 세 겹에서 다섯 겹 정도의 여러 레이어에 담아서 마치 우리가 천천히 이렇게 수액을 맞듯이 한 겹씩 한 겹씩 벗겨지면서 레티놀이 방출되는 원리라서 피부에 자극 없이 순하게 스며드는 거예요. 제가 이 친구들은 출시 전부터 샘플을 받아서 계속 테스트 해봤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남자들이 쓰기 너무 좋겠더라고. 왜냐하면 보통 고함량 레티놀이 함유된 제품들은 처음에 바르면 이렇게 바르자마자 피부가 막 엄청 따가워지고 이제 잘못하면 부작용까지 생길 수 있는데 무슈제이 제품들은 발랐을 때 이렇게 막 순한 게 딱 느껴지더라고요. 에센스로 먼저 순하게 피부결, 각질 정리를 해주고 로션을 발라주는데 피지가 많은 부위나 모공이 넓은 부위에는 화장솜에 묻혀서 흡수처럼 사용하는 것도 괜찮더라고요. 그 다음에 로션을 얼굴 전체에 발라주는데 일단 부드러운 밀크 제형이라 발리면 남자들이 그냥 사용하기 부담스럽지 않고 그냥 딱 좋았어요. 제가 이 친구를 피지가 좀 많은 곳, 모공이 넓은 곳에 한두 겹 더 발라줬더니 이제 피부가 진정되고 모공이 탄탄해지는 게 확실히 또 잘 느껴지더라고요. 이걸 지금 제가 한 달 넘게 테스트 해봤는데 확실히 이 주 정도 지나고 나서부터 피부결이 좀 부드러워지고 모공이 좀 줄어든 것 같은 느낌이 있더라고요. 제가 이걸 확실하게 느낀 게 밤에 바르고 아침에 일어나잖아요. 모공 많은 나비존을 포함해서 피부 전체가 좀 땡땡해지게 느껴지더라니까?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이런 분들한테 추천드려요. 우선 트러블, 흔적, 모공이 고민이라 스킨케어를 좀 제대로 해보고 싶은데 복잡한 건 싫고 간편하게 시작해보고 싶은 분들. 두 번째는 남들이 다 좋다고 해서 레티놀을 좀 사용해보고 싶은데 피부가 예민해서 고함량 레티놀을 사용해보지 못했던 분들. 이 제품들은 자극이 적어서 예민하고 민감한 피부도 사용하기 좋으니까 매일매일 그냥 부담 없이 피부 관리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좋아요. 오늘은 이렇게 남자들의 가장 큰 피부 고민인 트러블, 흔적, 모공 케어에 좋은 제품을 좀 추천드렸어요. 사실 남자들이 스킨케어 하기 쉽지 않은 거 저도 알아요. 이쪽 일을 하고 있는 제가 생각해도 진짜 제품들이 너무 다양하고 많아가지고 진짜 어떤 상황에 어떤 제품을 써야 되는지 고민되는 거 진짜 저도 너무 공감해요. 이런 것 때문에도 남자들이 처음에 좀 관심이 생겨서 좀 제품 알아보다가 결국에는 그냥 다 귀찮으니까 스킨 로션으로 돌아가는 거 다 알고 있어요. 음, 딱 걸렸지? 그래도 대부분의 피부 고민을 해결해주는 레티놀이 들어간 제품이 있는데 이거를 스킨 로션처럼 편하게 쓸 수 있다? 그럼 부담 없이 쓸 수 있잖아요. 진짜 솔직히 말해서 그냥 수분감만 채워주는 일반적인 스킨 로션을 바를 바에는 그냥 저자극 레티놀이 들어간 제품으로 그냥 매일매일 부담 없이 관리를 해주는 게 피부에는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진짜 겁나 민감하고 예민한 제 피부에 발라도 자극이 안 느껴지는데 효과까지 제가 직접 경험했으니까 효과는 제가 보장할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 즐거운 영상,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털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